나훈아는 전설적인 트로트 가수일 뿐만 아니라 한국 연예계에 깊은 영향을 미친 아티스트이기도 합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음악에 바쳤으며 전통음악 장르인 트로트를 대중, 특히 젊은 청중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나훈아의 가장 중요한 업적 중 하나는 수십 년 동안 트로트계에서 일 위 자리를 지켜온 능력이다. 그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유명했을 뿐만 아니라 오늘날까지도 여전히 매력을 유지하고 있다. 이는 모든 예술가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다. Love, Why Are You Crying, Tender Passion과 같은 그의 노래들은 노년 세대에게만 사랑받는 것이 아니라 그의 강렬한 보컬과 감성적인 연주 스타일 덕분에 젊은 세대에게도 환영을 받고 있습니다. 나훈아는 업계에서의 입지를 유지하는 것과 더불어 시대의 변화에 맞춰 음악을 새롭게 하는 데도 힘쓰고 있다. 그는 다양한 음악 장르를 실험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트로트와 현대적 요소를 결합하여 이 장르가 케이팝의 발전에서 뒤처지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많은 젊은 청중에게 다가갈 수 있었고 트로트를 대중에게 더 가깝게 알리는 데 도움이 되었으며 이 장르가 노년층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든 세대에 적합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나훈아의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업적은 그녀의 직업적 독립성이다. 그는 대형 매니지먼트 회사에 의존하기보다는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 직접 쇼를 프로듀싱하고 자신의 음악 활동을 관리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어떠한 권력에도 구애받지 않고 자신의 경력과 창의성에 대한 완전한 통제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런 자유 덕분에 그는 상업적 트렌드에 타협하지 않으면서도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자신만의 방식으로 음악을 계속 만들 수 있습니다. 더불어 그는 케이팝 스타들과 맞먹는 규모로 투어를 기획한 최초의 트로트 아티스트 중 한 명이기도 하다. 나훈아의 공연은 항상 매진을 기록하며 전국에서 수만 명의 관객이 찾아온다. 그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무대를 장악하고 청중과 훌륭하게 소통하는 법을 아는 진정한 공연자이기도 합니다. 나훈아의 뛰어난 성공을 입증하는 순간 중 하나는 이천이십 년 트로트 가수로는 이례적으로 케이비에스에서 생방송으로 나훈아 더 쇼를 진행했을 때였다. 이 쇼는 수백만 명의 시청자를 모았고 그해 음악쇼 중 가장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그의 매력을 입증할 뿐만 아니라 트로트가 한국 음악 산업에서 여전히 확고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시켜줍니다.
나훈아는 수많은 성공을 거두었지만 결코 자신이 가진 것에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항상 자신을 향상시키고 청중에게 최고의 공연을 보여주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에게 음악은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삶이며 끝까지 추구하고 싶은 열정입니다. 나훈아는 화려한 경력에도 불구하고 사랑과 결혼에서는 운이 없었다. 그는 세 번이나 결혼에 실패하였고 이것은 아마도 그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 중 하나였을 것입니다. 이석희와의 첫 번째 결혼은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천구백칠십오 년까지 이 년 동안만 지속되었다. 이 결혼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많지 않지만 두 사람 모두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지 못했다는 것은 알 수 있다. 천구백칠십육 년에는 당시 한국 최고의 스타 중 한 명이었던 여배우 김지미와 결혼했다. 이 부부는 한때 연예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커플 중 하나로 여겨졌지만 그들의 결혼 생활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에 두 사람은 공식적으로 이혼했고 팬들의 마음속에는 수많은 소문과 후회가 남았습니다. 나훈아는 정수경 씨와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세 번째 결혼 생활을 했지만 삼십 년이 넘는 동거 생활을 마치고 파경을 맞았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무도 정확히 알지 못하지만 그가 장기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은 분명했습니다. 그의 결혼 생활이 오래 지속될 수 없었던 이유 중 하나는 아마도 그가 음악에 너무 열정적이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는 헌신적인 예술가로서 대부분의 시간을 무대 위에서 보냈고 투어를 돌고 음악을 제작했기 때문에 안정적인 가정 생활을 유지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게다가 그의 경력 전반에 걸쳐 퍼진 소문과 스캔들 역시 그의 결혼 생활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될 수도 있다. 그는 유명인이기 때문에 언론과 여론의 압박을 피할 수 없고 이로 인해 그의 개인적 관계에 긴장이 초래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나훈아 씨는 여러 번 결혼했지만 아직 독신이다. 그는 새로운 관계를 찾는 대신 음악과 충성스러운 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로 선택했습니다. 아마도 그에게 있어서 인생에서 가장 큰 사랑은 여자가 아니라 음악일 것이다. 그는 무대가 자신이 가장 행복하다고 느끼는 곳이며 다른 것에 대해 걱정하지 않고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곳이라고 말한 적이 있다. 나훈아의 연애사를 안타까워하는 사람이 많겠지만 본인은 그다지 안타까워하지 않을 것이다. 그는 자신에게 가장 편안한 삶의 방식을 선택했고 그것은 음악에 계속 기여하고 청중에게 계속 기쁨을 가져다주는 것이었습니다. 사랑과 결혼은 그에게 미소를 짓지 않았을지 몰라도 음악은 항상 그의 곁에 있었고 아마도 그것만으로도 그를 행복하게 만들기에 충분했을 것이다.
나훈아는 한국의 전설적인 트로트 가수일 뿐만 아니라 전통적인 장르인 트로트를 현대음악의 중요한 부분으로 전환시키는 데 삶을 바친 선구적인 예술가이기도 합니다. 그의 업적은 상이나 명예에만 국한되지 않고 미래 세대 가수들에게 미친 깊은 영향도 가지고 있습니다. 나훈아의 가장 주목할 만한 업적 중 하나는 오십 년 이상 지속 가능한 경력을 유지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케이팝 시장을 장악하는 경우가 많은 한국처럼 빠르게 변화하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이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나훈아는 끊임없이 자신의 음악적 스타일을 혁신하고 발전시킴으로써 청중의 마음속에 항상 자신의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그의 가장 큰 노력 중 하나는 젊은 청중의 취향에 맞춰 트로트를 현대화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영향을 받은 노래를 부르는 것뿐만 아니라 팝, 발라드 등 현대적인 요소와도 결합해 이 장르가 오래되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창의성 덕분에 그는 젊은 청중층에게 다가갈 수 있었고, 트로트는 오래된 장르에서 더 대중적인 음악 트렌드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습니다. 나훈아는 대규모 공연을 가진 몇 안 되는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이기도 하다. 그는 작은 무대에서만 공연한 것이 아니라 대규모 경기장을 순회하며 수만 명의 관중을 모았습니다. 이는 그가 자신의 입지를 확고히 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트로트가 한국 음악 산업에서 여전히 강력한 매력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나훈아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이정표 중 하나는 이천이십 년 케이비에스에서 방영된 나훈아 더 쇼 공연이었습니다. 이는 올해 가장 높은 시청률을 기록한 음악쇼 중 하나로 수백만 명의 시청자를 모았습니다. 이는 칠십이 넘은 나이에도 여전히 한국 음악 산업에서 매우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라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결과이다. 나훈아는 가수 활동 외에도 음악인, 음악 프로듀서로도 활동하고 있다. 그는 자신의 노래를 부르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작곡도 하며 음악 분야에서 다재다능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이 언제나 개인적인 감성을 갖고 항상 가장 진실한 감정을 반영하기를 원했습니다. 나훈아가 항상 이루고자 노력하는 또 다른 업적은 트로트를 한국 문화의 중요한 부분으로 보존하고 발전시키는 것입니다. 그는 트로트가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역사와 국가 정체성의 일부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꾸준히 이 음악 장르를 보호하고 케이팝의 강력한 발전 속에서도 이 음악 장르가 사라지지 않도록 노력해왔습니다.
나훈아는 많은 업적을 이루었음에도 불구하고 결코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항상 자신을 향상시키고 청중에게 최고 품질의 음악 작품을 선보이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에게 성공은 목적지가 아니라 끝없는 여정이며 항상 자신을 개선하고 발전시키고자 하는 과정입니다. 나훈아는 화려한 경력에도 불구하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누리지 못한다. 그는 세 번의 결혼 실패를 겪었는데 이는 그가 무대에서는 능숙해도 개인 생활에서는 능숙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석희와의 첫 번째 결혼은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천구백칠십오 년까지 이어졌다. 이 결혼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많지 않지만 그에게 지속적인 행복을 가져다 주지는 못했다는 점은 알 수 있다. 천구백칠십육 년에는 당시 한국 최고의 스타 중 한 명이었던 여배우 김지미와 결혼했다. 이 부부는 한때 연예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커플 중 하나로 여겨졌지만 그들의 결혼 생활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천구백팔십이 년에 이혼했고 팬들의 마음속에 수많은 소문과 후회를 남겼습니다. 정수경 씨와의 세 번째 결혼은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이어졌습니다. 이는 그의 가장 긴 결혼 생활이었지만 궁극적으로 행복한 결말은 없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무도 정확히 알지 못하지만 그가 장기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은 분명했습니다. 나훈아가 연애와 결혼 생활에서 어려움을 겪었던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아마도 그가 음악에 너무 열정적이었기 때문일 것이다. 그는 헌신적인 예술가로서 대부분의 시간을 무대 위에서 보냈고 투어를 돌고 음악을 제작했기 때문에 안정적인 가정 생활을 유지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게다가 소문과 스캔들도 그의 결혼 생활에 영향을 미쳤다. 그는 유명한 예술가였기에 언론과 여론의 압박을 피할 수 없었고 이로 인해 개인적인 관계에 긴장이 고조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나훈아 씨는 여러 번 결혼했지만 아직 독신이다. 그는 새로운 관계를 찾는 대신 음악과 충성스러운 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로 선택했습니다. 아마도 그에게 있어서 인생에서 가장 큰 사랑은 여자가 아니라 음악일 것이다. 그는 무대가 자신이 가장 행복하다고 느끼는 곳이며 다른 것에 대해 걱정하지 않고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곳이라고 말한 적이 있다. 나훈아의 연애사를 안타까워하는 사람이 많겠지만, 사람이 많겠지만,